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나게 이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관성이 많은데 운에서 이제 편관운이 또 강하게 들어올 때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이러한 주제로 한번 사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성이 많다고 하는 것은 팔자에 이제 관성이 3개 이상 되면 관성이 강한 사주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그 관성이 지지에 뿌리를 내리고 천간에 하나나 두 개 정도 투관이 됐다. 이러면 관성이 그야말로 진짜 강한 사주입니다. 자, 요러한 이제 팔자 명조가 운에서 이제 또 편관운이 강하게 들어온다. 요럴 때는 이제 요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첫 번째가 이 관성이 이제 강하다고 하는 것은 이 사주가 신약사주입니다. 그래서 이 비겁이 이제 하나 정도 있는데 힘이 없이 이제 뭐 관성이 신약사주는 비겁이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비겁이 힘이 없는 비겁이 관성으로 인해서 극을 당하고 있는데 운에서 또 편관운이 강하게 들어오다 보면은 이 비겁이 이제 파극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운에는 이제 비겁이 형제 자매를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운에 형제 자매 중에 누가 이제 건강에 이상이 있어서 상당히 이제 건강이 안 좋아져서 몸이 아픈 형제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형제 자매 중에 어떠한 우환으로 인해서 집안에 상당히 걱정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또 뭐 여자나 남자나 또 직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직장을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 뭐 무직자들이 이제 또 직장을 구하려고 애를 쓰시는데, 이러한 운에는 아주 직장 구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직장 자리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운에 이제 또 시험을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공무원 시험이나 어떤 회사에 시험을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운에 또 낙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도 운이 안 좋아서 이제 떨어지는 운이 떨어지는 그러한 해가 이러한 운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또 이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이 관성이라는 것은 직장을 나타내니까 직장을 또 다니시는 분들도 관성이 많은데 편관운이 또 강하게 들어왔다. 이러한 운에는 뭐 직장에서 어떤 문제점이 발생됩니다. 어떤 문제점이 발생이 돼가지고 이러한 운에 내가 뭐 회사를 잘린다거나, 그래서 뭐 실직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또 회사의 어떤 문제점으로 요 부서에서 저 부서로 이제 자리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그 옮긴 이동한 그러한 부서가 그 부서에서 상당히 이제 고전을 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 회사를 다닐 곳이 아니다 이러면서 그러한 운에 이제 회사를 때려치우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 옮기신 그 부서에서 상당히 이제 힘들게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운에 이러한 일도 상당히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팔자에 관성이 많은데 편관운이 강하게 들어왔다. 자, 그러면 관성이 많다고 하는 것은 일단은 사주가 신약하기 때문에 어떠한 이제 그 질병, 몸의 질병, 몸이 이제 약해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몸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편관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 내가 어떠한 몸에 이제 질병이 생겨서 심신이 고달프고 고생스러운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팔자에 편관만 또 강하게 막 3개 이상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분들이 이제 운에서 편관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는 그야말로 이게 살입니다. 살. 편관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써먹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신강해야지 편관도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신강하고 관이 약할 때는 편관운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 편관이 많아서 사주가 신약한데 운에서 편관이 강하게 들어왔다. 이럴 때는 그야말로 칠살입니다. 칠살. 나를 친다 해서 칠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운에는 특히 이제 대운에서 이러한 운에는 건강관리를 진짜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해 보시면은 뭐 40, 50대 아주 체격이 건강하고 아주 체격이 좋고 이러던 분들도 어떠한 운에 확 무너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40, 50대 갑자기 몸에 큰 질병이 오셔서 병마와 싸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제 신년 대운의 편관운이 강한데 또 세운에서 또 편관운이 강하게 들어왔다. 이럴 때는 심하면은 뭐 생명이 위태로운 그러한 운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운에는 진짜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섯 번째, 관성이 많은데 이 편관운이 운에서 탁 들어왔다. 이럴 때는 각종 또 손재, 관재, 어떤 구설에 휘말리는 그러한 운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여섯 번째, 관성이 많은데 또 편관운이 강하게 들어왔다. 이러한 운에 또 각종 재난, 그리고 어떤 안전사고, 그리고 교통사고, 이러한 사고도 이러한 운에 상당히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운에는 각종 안전사고와 교통사고에 특별히 이제 주의를 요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여명사주, 여자사주에서 미혼자는 관성이 이제 많은데, 관성이 강한데 편관운이 또 강하게 들어왔다. 이러한 운에는 남자 문제로 아주 골치 아픈 일들이 이러한 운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제 결혼을 약속했던 사람하고 이렇게 이제 깨진다거나, 아니면은 또 이러한 운에 남녀 문제, 내가 또 양다리를 거쳐서 양다리 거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양다리를 걸쳐서 한쪽은 잘못되더라도 또 한쪽하고 잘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운에 관성이 강한데 편관운이 강하게 들어왔다. 이럴 때 양다리를 잘못 걸쳤다 이러면은 양쪽 다 깨집니다. 이쪽도 놓치고 이쪽도 놓치고, 그래 남녀 문제가 다 깨져버리는 그러한 운도 이러한 운에 일어납니다. 여명 미혼자들.
그리고 여덟 번째 이제 또 여명, 여자 명조에 이제 또 여자 결혼하신 분들, 기혼자들은 요러한 운에 이제 관성이 많은데 운에서 편관운이 탁 들어왔다, 강하게 들어왔다. 이럴 때는 또 남편이 하던 사업이 요러한 운에 이제 망해서 상당히 가정적으로 이제 돈 문제로 상당히 이제 고통스러운 일도 요러한 운에 또 잘 일어납니다. 그리고 또 남편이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남편이 직장을 잘 다니시고 계시는데 관성이 많은데 편관운이 강하게 들었다. 요러한 운에 또 남편이 갑자기 잘 다니던 직장에서 어떤 문제를 일으켜서 요러한 운에 이제 잘려서 또 백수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결혼하신 여성분들이 이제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뭐 애인하고 이제 몰래 잘 만나서 아주 알콩달콩 잘 지내시던 분들도 요러한 운에 갑자기 애인이 이제 뒤통수를 쳐버립니다. 그래서 뭐 애인한테 뭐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고 모아서 줬다가 한 방에 털려서 뭐 집안이 쑥대밭이 된다거나, 아니면 애인으로 인해서 응? 집안의 모든 게 뭐 남편에게도 발각이 되고 막 이래서 뭐 집안이 쑥대밭이 되고 폐인이 돼서 뭐 집안이 쑥대밭이 되고 깨지고 막 이래서 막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일도 이러한 운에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아홉 번째, 관성이 많은데, 관성이 강한데 또 편관운이 운에서 들어왔다. 요럴 때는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각종 또 사업 부진, 그리고 자금난에 시달릴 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또 뭐 국가기관, 그리고 지방자치대, 이것도 다 관입니다. 그리고 어떤 회사에도 납품하는 것도 다 관성입니다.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 회사에 납품하는 분들도 있고, 뭐 국가기관을 상대로 뭐 공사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지방자치제를 상대로 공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공사에 하청을 받고 하청을 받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다 관성과 관련된 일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어떤 회사에 납품하시는 분들, 뭐 고기를 납품한다거나 어떤 과일을 납품한다거나 이러한 분들도, 이러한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이러한 운에 관성이 강한데 관성운이 탁 들어왔다. 이럴 때 이제 사업 부진으로 뭐 사업이 갑자기 망한다거나 아니면 자금난에 이제 쫓긴다거나, 그래서 이러한 운에 사업가들은 사업 부진과 자금난, 어떠한 재난으로 인해 상당히 이제 고통스러운 그러한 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10번째, 남명사주에서는 또 남자분은 이 관성이 직장도 나타내지만은 또 자식도 나타냅니다. 그래서 관성이 강한데 또 편관운이 탁 들어왔다. 이럴 때는 뭐 자식 문제로 뭐 골치 아픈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식이 잘하던 사업이 갑자기 망한다거나, 자식이 어떠한 일로 아주 뭐 부모 속을 팍팍 긁는다거나, 아니면 또 아이들 같은 경우 공부를 잘하던 아이들이 뭐 갑자기 공부를 안 한다거나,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상당히 또 자식 문제로 고통을 받는 그러한 일도 관성이 많은데 편관운이 들어올 때, 이러할 때 이제 그러한 일도 일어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팔자를 이제 보면서 이제 관성이 이제 강한데 대운에서 이제 관성이 탁 들어왔다. 이럴 때는 미리미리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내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뭐 여성분들은 그 배우자나 결혼하기 전 분들은 남자친구와 어떠한 관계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러한 이제 대운이 온다. 그럼 미리미리 사업이 무너지지 않도록 미리미리 단도리를 잘 해야 하는 그러한 대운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본사쟁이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이제 팔자 여덟 자에 관성이 이제 강한데 운에서 대운에서 편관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 이러한 주제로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본사쟁이 신명도사의 또 사주 이야기를 재밌게 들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